안녕하세요. 하마터면 이런 것도 모르고 살 뻔했다 저자 이동신입니다. 오늘은 분위기를 좀 바꿔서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걱정이 많으시죠? 특히 그 해외 뭐 유학 가 있는 자녀가 있거나 뭐 가족 중에 또 누가 지금 해외 여행 중에 있거나 했을 경우에 어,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되면 어떡하지, 치료는 어떻게 받지, 이런 고민이 있을 거예요. 어, 그럼 우리는 우리나라 그 사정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자국민이나 외국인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자가 됐거나 뭐 의심자가 됐거나 아니면은 검사 대상자로 분류됐을 경우에 어떻게 진료받는지, 만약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고 하면은 격리 치료를 받겠죠. 그래서 입원 격리되는 순간부터 격리 해제되는 순간까지 모든 진료비를 뭐 국가에서 이렇게 부담을 합니다. 그 국가라는 게 뭐 정부하고 건강보험공단하고 뭐 지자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일부에서는 아, 우리 자국민도 아닌데 어, 왜 뭐 중국인을 건강보험을 하냐는 그런 의견이 있던데, 그거는 국제 협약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반대로 우리 국민이 뭐 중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돼서 입원 격리 치료를 받을 때 그 모든 진료비를 뭐 중국 정부에서 부담하는 것과 똑같은 논리거든요. 그거는 뭐 대부분 국가에서 이런 전염병이 돌 때 뭐 격리 치료하는 그 비용은 뭐 국가에서 부담하는 걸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격리라는 게 거의 반강제적인데 그걸 개인한테 부담시키면은 좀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러면은 그 입원 격리 이전까지의 진료비는 이제 뭐 본인이 부담하게 되겠죠. 아무래도 증상이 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통원을 다닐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국가에서 부담하는 게 그 당시에 그 진료비만 부담하는 거지, 그 이후에 뭐 후유장애라든가 그다음에 심해서 사망에 이르렀을 때 뭐 국가에서 이렇게 보상해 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족이 해외에 나와 있을 경우에 해외 여행보험을 꼭 가입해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제가 약관을 찾아보니까 그 외교통상부가 그 지정하는 해외 경보 지역은 보험을 가입할 수도 없고 가입해도 보상받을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기준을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해외 경보 이 단계 발령한 지역이 중국, 홍콩, 그 마카오 등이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쪽을 여행하시는 분은 뭐 가입을 할 수도 없고 가입해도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외의 지역, 뭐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이나 필리핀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아니더라도 해외 여행보험은 가입을 해야 되는데 왜 가입해야 될지 제가 잠깐 말씀드릴게요. 제 딸이 얼마 전에 그 미국 교환학생을 다녀왔거든요. 거기서 이제 놀러 다니다가 어디 벽에 부딪혀가지고 혹불이 크게 났습니다. 그래서 응급실에 가서 이제 진료를 받는데 그 비용이 거의 백만 원입니다. 뭐 의사 진찰 잠깐 받고 기본적인 처치를 했는데, 그런데 우리 애가 이제 두통이 조금 있어가지고 엠알아이를 좀 찍으려고 했는데 어 비용이 뭐 거의 천만 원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laughs> 애가 이제 겁을 먹고 엠알아이 못 찍고 나왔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진료비가 엄청납니다. 그 미국 그 교포 얘기 들어보면은 간단한 명량 수술하는데도 삼천만 원 정도 들어가고, 팔이나 다리가 골절돼서 뭐 수술했다 그러면은 뭐 어, 기본적으로 당일날 오천만 원 발생하고, 그다음에 허리 뭐 수술해가지고 몇 주 입원하면은 치료비가 한 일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필리핀 아까 얘기를 했는데 필리핀은 뭐 진료비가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습니다. 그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또 필리핀도 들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몇 년 전에 그 필리핀 마닐라에 가가지고 버스를 한번 타봤습니다. 버스 탔는데 그 창구에서 그 차비 이외에 보험료를 오 페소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속으로 야, 여기 제도는 좀 선진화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버스에 올라타가지고 그 영수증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사고로 뭐 치료비가 최고 한도가 뭐 오만 팔천 원인가 준다 그러고, 그 다음에 사망했을 경우에 뭐 이만 오천 페소, 그러니까 약 한 오십팔만 원 정도 이렇게 보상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사고 날 때 나더라도 또 가장이 그런 데 가서 그냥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필리핀 가서 버스 타고 죽으면은 뭐 개죽음밖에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런 지역에 가, 가면은 미국보다 더 이렇게 보험을 드셔야 됩니다. 제가 그 보장 내용을 잠깐, 어, 보겠습니다. 피보험자가 이제 해외 여행 중에 상해 및 질병으로 발생한 해외 의료비나 국내 의료비, 그 다음에 배상책임, 비용 손해, 휴대품 손해를 보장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성화재 다이렉트 보험을 봤는데, 어, 오프라인 대비 거의 사십일 점 칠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그래서 다이렉트 보험을 가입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 보험 기간에 따라 상품이 달라지는데 어, 삼 개월 이내인 경우에는 해외 여행보험을 가입이 가능하고, 삼 개월 초과할 경우에는 해외 유학보험, 글로벌 케어 보험으로 이렇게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 십구 세 미만은 사망보험에 가입할 수 없고, 어, 개인은, 어, 만 칠십구 세 이하라야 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십구 세 미만은 사망보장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법적으로 그런 거니까. 그리고 제가 육 박 칠 일 일주일 기준 해가지고 보험료를 한번 산출해 봤거든요. 뭐 기준은 이제 사십 세 남성 기준으로 해가지고 표준 플랜으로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육 박 칠 일 했을 때 보험료는 약 한 이만 천 원 정도 되고요. 그 보장되는 내용을 한번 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 상해로 사망이나 후유장애를 입었을 때 최고 이억 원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해외여행 중에 뭐 질병이나 고도 후유장애 발생했을 때 삼천만 원, 그러니까 뭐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로 이렇게 뭐 사망하거나 장애가 생기면은 최고 삼천만 원이 보상되고요. 그 다음에 해외에서 상해나 질병으로 인해 가지고 의료비가 발생했을 때 최고 이천만 원씩 발생이 됩니다. 그 외에 그 여행 중에 휴대품 손해가 총 백만 원 한도로 보상이 되고, 물품당은 이십만 원 한도입니다. 그 다음에 여행 중에 이제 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는데 배상 책임은 이천만 원까지 보상이 됩니다. 또 뭐 십만 원짜리 보상이 있는데 간단하게 지나가도록 할게요. 항공기가 네 시간 이상 지연되거나 수화물이 여섯 시, 여섯 시간 이상 지연됐을 때 십만 원, 그 다음에 어떤 사고로 여행이 중단됐을 때 위로금이 십만 원, 그 다음에 식중독 보상금이 십만 원, 그 다음에 여행 중 법정 전염병에 걸렸을 때 십만 원, 그 다음에 뭐 여행 중에 여권을 분실했을 때 재발급 비용이 보상이 되고요. 그 외에 여행 중에 중대사고 구조 송환 비용이 삼천만 원 보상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작년에 어 우리 유학생이 그랜드 캐년에 가서 추락을 해서 많이 다쳤잖아요. 그죠? 국내에 들어올 때 대한항공에서 비행기편을 제공했는데 보통 같은 경우에는 대한항공에서 뭐 이렇게 무료로 제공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개인이 어 들어와야 되는데 그것도 뭐 좌석 하나 가지고 안 되고 여러 개를 연결해서 침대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 그 비용이 상당합니다. 이 유학생도 미국에서 수술 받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수술하고 한 이십 일 정도 됐는데 벌써 뭐 십억이 넘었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뭐 진료비가 상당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는 것도 그 비용이 원래 개인이 들어오기는 상당히 부담스러웠는데 어, 항공사에서 이렇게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구조 송환 비용도 상당한데 그 약관 규정을 잠깐 읽어볼게요. 그 해외여행 중에 항공이나 선박이 행방불명 조난된 경우, 산악분만 중에 조난, 그 다음에 상해나 질병으로 사망, 십사 일 이상의 입원 시 피보험자나 법정 상속인이 부담하는 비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또 항공기나 납치되었을 때 백사십만 원 보상되고, 그 다음에 그 해외에서 질병이 생기거나 다쳐가지고 국내에 들어와서 진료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국내 의료비가 입원인 경우에 이천만 원까지, 외래는 십오만 원까지 이렇게 보상이 됩니다. 해외 의료비는 자기부담금이 없는데 국내 의료비 같은 경우에 어, 총 진료비의 어, 팔십 퍼센트 상당만 보험회사에서 해주고 이십 퍼센트는 자기부담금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본인 부담금 플러스 비급여 해서 총 진료비의 어, 팔십 퍼센트를 보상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 또 문제되는 게 비급여가 있죠. 어, 비급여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비급여는 기본적으로 본인 부담금이 삼십 퍼센트, 보험회사에서 이렇게 칠십 퍼센트를 보상해 줍니다. 그래서, 어, 도수치료, 체외 충격파 같은 경우에는, 어, 최고 한도가 삼백오십만 원까지 돼 있고, 그 외에 엠알아이, 엠알에이도 이제 비급여죠. 이것도 보상 한도가 삼백만 원이고 그 자기부담금이 삼십 퍼센트. 그 외에 이제 그 해외 보험 사고 시에 조금 주의해야 될 거는 그 해외에서 진료받고 그냥 들어치는 거 아니고 거기서 뭐 진단서하고 진료비 영수증을 잘 챙겨셔야 되고, 그 다음에 휴대폰이 파손됐으면은 증명사진, 그 수리 견적서라든가 영수증을 잘 이렇게 챙겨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후유장애 보험금은 팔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 사망보험금과 똑같이 최고 한도를 보상하고, 팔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장애 분류표에 정한 지급률에 따라 이렇게 보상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은 보장이 너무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고급 플랜을 가입하면 되거든요. 고급 플랜은 보험료가 한 만 오천 원 더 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육 박 칠 일 동안에 삼만 육천 원을 내시면은 상해로 인한 사망 후유장애일 경우에 삼억 원, 그 다음에 여행 중 질병 사망이나 고도 후유장애일 때 오천만 원, 그 다음에 해외에서 상해나 질병으로 인한 해외 의료가 삼천만 원까지 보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사정에 맞게 이렇게 선택해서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외 여행보험하고 유학보험에서 자주 발생하는 분쟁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이런 의료비하고 비용 발생은 뭐 실비보상이고 비례보상입니다. 그러니까 뭐 똑같은 종류의 보험이 중복되어 있으면은 비례보상 되니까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항공사에서 이미 보상이 해줬으면은 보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보상했을 경우에 원인 제공자한테 이제 구상 청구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행 중에 인과관계 있는 손해만 보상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물품이 파손됐으면은 이게 뭐 여행 중에 파손됐는지 여행하기 전에 파손됐는지 좀 확인을 하고 이렇게 보상되니까, 그 여행 중에 파손됐다고 하면은 사진을 찍어가지고 증빙을 남겨놓으면은 차후 분쟁거리가 없어집니다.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해외 여행보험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지역이 아직 여행 경보 지역으로 지정이 안 돼 있으면은 뭐 유학을 출발하거나 뭐 해외 여행을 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미리 그 해외 여행보험을 가입하셔가지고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